동다송 제삼 송 일 절을 해보겠습니다. 천선인귀 구애중. 잘 아는 내용이죠. 하늘과 신성과 사람, 귀신 모두 다 너를 뭡니까? 애지중지한다. 말이죠. 너는 음, 여기 생략되어 있는데 너가 이제 차지요. 에, 차입니다. 그러니까 하늘도 차를 좋아하고 신선도 차를 좋아하고 인간도 차를 좋아하고 귀신도 차를 좋아하고 소위 모두 모두가 애지중지한다. 이래 되어 있습니다. 음. 에, 뭐 더는 설명을 안 해도 되죠. 이제 이 내용이 어, 비슷하게 나오는 게 어디 있냐고 그러면 어, 소위 그 추사 김정희의, 김정희 선생의 동생이 김명희라는 사람이죠. 김명희. 이 사람이 산천도인이죠. 산천도인. 산천도인인데, 산천 김명, 김명희 선생이 아마 초이선사한테, 소위 초이선사한테 차를 선물 받았던가 봐요. 차를 선물 받고는 에, 고맙다는 소리를 했답니다. 고맙다는 소리를. 에, 소위 고맙다는 소리, 사차죠. 사차. 여러분 많이 나오는 얘기니까 이런 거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사례한다, 감사한다 이 말이죠. 사례, 감사한다. 차를 받고 감사하다고 어, 소위 시를, 편지, 예, 시를 보냈어요. 이 사차를 받고 답을 하는 초이의 글에 예, 이 내용 비슷한 게 있습니다. 뭐라고 했, 있을까요? 다이어 차라는 것은 어, 다이어 군자의 성품을 닮아, 군자의 성품을 닮아 차여 군자 성무사, 아, 성무사 이렇게 하겠습니다. 성무사. 차는 군자의 성품을 닮아서 사악함이 없다. 아, 그래서 에, 뭐요? 어, 고래 성년 구에다라. 고래 성년 구에다라. 고래부터 고래로부터 성현과 고래 성현, 고래 성현 구에다. 구에다라.
구애, 요게 지금 구애 하는 말이에요. 나옵니다. 구애. 천선인기를 고래 성년을 다 였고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이 내용이, 이 내용이 자기가 아, 소위 뭘 할까요? 어, 산천 김명희 선생한테 에, 소위 이 글을 보내면서 그 글중 내용을 여기다 이제 연 거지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고래 성년 구애다. 고래로부터 성년들은 모두 다 차를 좋아했는데 차라는 것은 차여 군자 성무사라. 차라는 것은 군자의 성품을 담아서 절대로 사특함이 없으니 됐죠. 없으니 하늘도 신선도 인간도 그 다음에 귀신도 모두 모두 소위 너를, 요 이제 너를 요 빠졌겠죠. 너를 애지중지한다. 그죠? 애지중지한다. 구애중이라. 요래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요, 어, 이제, 에, 내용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는데, 에, 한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 우리는 이 한자 살피는 것을 좀 이유로, 어, 동다송을 한다 했으니까, 예, 여러분한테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쉬운 글자가 예, 설명이 쉽지 않습니다. 어, 하늘천, 이게 참 쉽지 않거든요. 예, 신선선, 자, 이건 어법 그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산이라는 게, 그죠? 높낮이가 이렇게 다 다르죠. 그죠? 어, 높낮이 다 다릅니다. 어, 소위 이 산처럼 낮은 산도 있고 높은 산도 있고 중간에 끼인 산도 있고 좀 더 큰 산도 있고 한데, 그죠? 그 신선은 뭡니까? 산처럼 뭡니까? 산처럼 다 도수가 다르다. 산처럼 다 도수가 다르다 하는 소리가 아, 신선이죠. 신선도 급수가 있습니다. 음. 우리가 아, 성현 카모, 어, 뭐 성은 우리가 급수가 없다 하더라도 현인은 급수가 많죠. 현인은 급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선이라 하는 것이 에, 산에 사는 사람인데 산에 살면서 뭡니까? 그래도 어, 도수가 다 아, 나름대로 갖고 있는 어, 그런 사람을 얘기하죠. 하늘천도 어, 보지 않, 않을 수는 없는데, 하늘천도 보면 여기 대인입니다. 대인. 그죠? 대인이, 대인의 능력이 뭡니까? 능력이 인간 세상을 뚫고 올라왔는데 그 능력이 뭡니까? 하늘에 미친다는 거죠. 이게 하늘에 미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제가 하는 얘기가 쉬운 글자가 우리가 다 안다는 얘기가 안다는 얘기가 손지가 할아버지 할머니 이 천자가 뭔데? 하늘 천자야. 하늘이 뭔 말인데 천이 왜 요래 생겼어? 이러면 설명이 좀 되면 좋겠죠. 어, 동다송 식이나 한다고 하면, 그죠? 예. 그 다음에 귀신 귀자를 보겠습니다. 귀신 귀자는 어, 요런 사람이네요. 요런 사람. 요런 사람이 우리가 정상적이지는 않죠. 어, 발을 질질 끌고 다닌다 이 말입니다. 질질 끌고 다닌다. 그래서 뭡니까? 예, 인대가 잘라졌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거죠. 예, 이런 사람을 만든 만든 사람들이 뭐죠? 정말로 이제 귀신 같은데, 이 귀신이라 하는 건 뭡니까? 밝은 빛을, 밝은 세상을 용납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밝은 세상을 용납하지 않으니까 뭡니까? 이렇게 이 밝은 세상을 싫어하니까 밝음을 뚫고 들어왔는 글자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요 글자는 이 마스크란 소리인데 탈이라는 게 탈, 귀신 탈이에요. 우리가 탈춤할 때 탈 쓰죠. 이 그 탈인데 이 탈이 뭐냐? 귀신의 흉내를 내려고 하는데 귀신은 뭐 하는 거냐? 밝은 세상, 여기 밝, 밝은 거 있죠? 밝은 세상을 싫어한다. 밝은 세상을 싫어하는 것을 뭡니까? 이 기운을 뭡니까? 뚫고 들어온 거예요. 밝은 세상의 기운을 뚫고 들어온 것을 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밝은 세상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걸 구신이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구자는 모두 구자죠. 모두 구자. 에, 요거는 갖출 구자죠. 그러면 사람이, 사람이 모든 것을 다 갖추었다. 이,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제사를 지낼 때, 제사를 지낼 때 제기 준비가 다 갖추어졌다 할 때 썼답니다. 이게. 어. 어, 언제든지 우리가 처음이 뭐냐? 처음 그때 우리가 소위 말이 만들어졌고 글자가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도구 이럴 때 도구, 도구라는 글자 쓰는 도구, 도구구, 어, 이 도구가, 도구가 갖추어졌다 하는 거는 뭐냐? 무슨 도구냐? 집에서 에, 조상 제사를 모실 때, 조상 제사를 모실 때 그 도구를 다 갖추고 나오는, 손에 들고, 요 이제 이 손으로 봅니다. 손으로 다 들고 나오는 모습, 갖추어진 제기를 에, 손에 에, 들고 나오는 모습을 갖출구, 요렇게 썼네요. 그 다음에 중자는, 중자는 이제 무거울 중자죠. 무거울 중자인데, 요, 여기는 보면 사람인이 보이고, 어, 동역동이 보입니다. 물론, 음, 겉으로는 천릭하는 거 보이죠. 천리면 그 천개 만개의 마을입니다. 천개 만 개. 거듭 거듭 있다 이 말이죠. 거듭 거듭 이 말인데, 어, 요 이제 무겁다라고만 쓰면, 무겁다라고 쓰면, 어, 뭐라고 쓰느냐? 사람이, 에, 뭡니까? 무거운 짐을 동여 메고 있다. 무거운 짐을 동여 메고 지고 있다 할 때 이 글자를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무겁다. 음, 그 사람의 등에 짐이 무겁다. 이렇게 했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랑의 자는 살펴보기가 재미가 있는데요. 요거는 손입니다. 손. 요거는 뭡니까? 발입니다. 발. 요거는 마음이죠. 어, 사랑하는 사이는 마음이 어떨까요? 손으로 자꾸 만지고 싶겠죠? 음, 어, 뭐 까락지 끼고 싶고, 그죠? 쓰다듬고 싶고, 이렇게 표현하고 싶겠죠? 그 다음 뭡니까? 사랑하는 사람 뭡니까? 그, 그 사람한테 가고 싶겠죠? 어, 발이 가고 싶겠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 사랑하는 마음은 뭡니까? 사랑하는 마음은, 그죠? 음, 에, 그 사람한테 가서 정성을 다해서 뭡니까? 내 마음을 전달한다. 전달한다. 사랑이라 하는 게 내, 내 사랑하는 이 마음을 전달하고 싶다. 어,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랑을 당신에게 표현하고 싶다 하는 게 표현이 뭘까? 가서 뭡니까? 에, 뭐 포옹을 하고 싶다든가 손을 잡고 데이트를 하고 싶다든가, 에, 이런 거지요. 그래 하니까 이제 손발이 들어가죠. 손발이 가려고 그러니까 마음을 들고 가야 된다.
이래서 사랑 애자가 나왔다고 그러죠. 애지중지할 때 이런 글자를 쓰는 것 같습니다.